안녕하세요, star hope입니다. 자, 드디어 이제 와카모 픽업이 어, 벌써 다음 주 화요일날 오게 되었네요. 자, 그래서 이제 와카모가 어떤 장비, 어떤 스킬을 가졌고 어떤 재화를 필요한지 정리해봤습니다. 자, 이걸 토대로 어, 준비를 하셔서 아, 이런 캐릭터가 이런 재화를 쓰구나를 알고 플레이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와카모 배너입니다. 당신의 것이랍니다. 이 몸도 마음도 전부 하면서 이 와카모를 픽업을 하게 되었는데 어, 픽업 캐릭터라서 영 점 칠 퍼센트로 이제 여러분 곁으로 찾아올 건데 다들 대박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와카모 memorial은 이런 식으로 가면을 벗은 상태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코사카 와카모. 자, 소속학원은 백귀야행 정학 중입니다. 자, 부활동은 무소속이고요. 생일은 사월 삼일. 취미는 파괴랑 약탈입니다. 자, 엄청난 취미를 가졌죠. 자, 성우는 사이토 치와, 역할은 스트라이커, 포지션은 단일 보스전 특화 딜러입니다. 어, 보스전 특화 딜러 이유는 스킬 세트가 그렇게 돼 있어요. 자, 파, 타입은 신비의 공격이고요. 경장갑의 방어입니다. 자, 일단 트위터에서 일섭에서는 이런 식으로 어, 와카모는 어, 추가적으로 이렇게 어, 스킬 세트를 했는데 어, 왜 한섭은 왜 이런 식으로 안 해놨을까? 라고 해봤는데 어, 일섭에는 다른 캐릭터들은 이런 식으로 없더라고요. 아마 그래서 한섭 그 업데이트란에 없는 이유는 직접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스킬 이엑스의 사 코스터를 발동시키고요. 자, 먼저 적 한 명의 공격력분의, 어, 공격분의 데미지를 주고 그 아군이 그 적에게 준 데미지를 십 초간 축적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축적 데미지는 최대로 와카모 공격력의 천삼백이십이까지 어, 충전이 되고요. 이 십 초 후에 발동하는 신비타임의 데미지를 회심은 발동하지 않습니다. 대신 회심까지 발동하지 않도록 만들어서 조금 밸런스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축적된 데미지를 어, 추가적으로 주게 됩니다. 자, 노멀 스킬은 적 한 명 이십오 초마다 적 한 명의 공격력분의 데미지를 주고요. 패시브 스킬은 공격력 증가하기 때문에 무척 좋은 스킬입니다. 자, 서브 스킬은 자, 보스 공격 시 공격력분의 추가 데미지입니다. 자, 그래서 단일로 뭐 챌린지라든지 아니면 스테이지 밀 때 보스, 아니면 레이드 같이 보스 전용에 특화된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전용 장비입니다. 아, 와카모가 애용하는 소총으로 고풍스러운 외관과 달리 언제나 불꽃과 화약 냄새를 풍기는 무시무시한 총입니다. 주로 선생님의 신변이 위협받는 어, 방해물을 처리할 때 많이 사용하고요. 강화 스킬인 피어난 파괴 충독, 공격력 증가시키는 거죠. 이 파괴 충독 플러스로 강화를 하게 됩니다. 자, 실내 전투력을 에스에스로 강화가 해주고요. 삼백 같은 경우는 공격력 일 렙 대 어, 백오십삼 대 오십 렙 기준으로 팔백까지 올라가니까 어, 그만큼 깡공이 많이 올라가는 전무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착용하는 장비입니다. 어, 장비는 모자, 헤어핀, 시계가 되겠고요. 어, 일단 딜러기 때문에 모자, 어, 요즘 들어 생각하기엔 장갑, 모자 뭐 그렇게 있는데 꽤 여러 가지 형태가 있고요. 중요한 건 시계를 끼냐 안 끼냐인 것 같습니다. 이게 치명 데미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일단 시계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사용하는 재화입니다. 자, 드디어 이제 백귀양의 캐릭터들이 점점 늘어나게 되는데 그 중에 첫 출발이 와카모입니다. 자, 이제 백귀양의 캐릭터에 어, 재화 필요하고요. 이 먼저 비디부, 그죠? 이엑스 스킬북이죠. 자, 초급, 중급, 상급, 최고급, 최상급 이렇게 스킬 북을 백귀양의 학생의 재화가 필요하고요. 자, 이번에 드디어 이제 오파츠가, 어, 신규 오파츠를 사용하는 캐릭터가 드디어 등장하는데 이번에 메인으로 사용하는 신규 캐릭터입니다. 바로 고대전지 조각에 사용하는 캐릭터입니다. 와카모고요. 앞으로 나올 사오리라는 캐릭터도 이 고대전지가 메인입니다. 자, 일단 초급이 열여섯 개, 중급이 열일곱 개, 상급이 열세 개, 최상급이 열 개고요. 자, 서브로 사용하는 거는 하니와 시리즈입니다. 초급 삼십 개, 중급 이십삼 개. 자, 상급 이, 상 이십 개를 소비하면 이엑스 스킬을 마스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노멀 스킬 재화 정리입니다. 똑같이 백귀양의 소속의 캐릭터이기 때문에 백귀양의 스킬 북이 초급, 중급, 상급, 최상급, 그리고 비이서까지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어, 메인으로 사용하는 고대전지, 어, 초급, 중급, 자, 고급, 그리고 최상급을 이런 식으로 일곱 개, 여섯 개, 열한 개, 여섯 개, 여섯 개, 아홉 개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세 가지 스킬을 다 마스터하려면 이거의 재화가 세 배 정도 든다는 걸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서브로 사용하는 하니와 같은 건 열두 개, 열여덟 개, 열여섯 개, 아홉 개, 열네 개로 초급, 초급, 중급, 상급, 상급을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와카모가 좋아하는 호감도 같은 경우는 특이한 게 와카모는 리본이 달린 곰인형을 좋아하고요. 서브로 좋아하는 호감도 선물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곰인형이 많으시다면 와카모의 호감도를 빠르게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재화별로 캐릭터를 정리했는데요. 자, 먼저 고대전지입니다. 고대전지는 따로 신규로 추가된 전지라서 사용하는 캐릭터가 별로 없는데 일단 현재 우리나라에 나오는 캐릭터는 와카모, 그리고 아코가 지금 사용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사용하는 캐릭터는 사오리, 그리고 사키, 이렇게 해서 네 명의 캐릭터가 현재 고대전지 오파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서브로 사용하는 하니와 시리즈인데, 이 하니와 시리즈 꽤 중요한 파츠가 되겠습니다. 먼저 와카모가 소비하게 되고요. 코하루, 히에로에서 항상 사용하고요. 나츠, 페로로질라 어, 탱커로 사용하고요. 치세, 어, 이번에 페로로질라에서 활약을 했죠. 자, 체리노, 사기캐죠. 어, 에세트에서 광역 피해를 주고 이엑스 코스트를 늘려주는 체리노, 그리고 이성이지만 강력한 탱커의 츠바키까지 어, 하니와 시리즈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어, 와카모에 필요한 어, 장비, 그리고 재화, 오파츠 같은 걸 정리했습니다. 자, 와카모 영상 보면서 이번 와카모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そこでお亡くなりになりなさい。あなた様の敵は、すべて、私が壊してみせます。さあ、貫かれたい子は誰かしら。ブルーアーカイブ。